임하여서 오늘도 힘있게 위로와 하나님의 긍휼이 풍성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17절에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난다. 횃불 언약을 오늘은 말씀을 통하여 배우게 될 것입니다. 본장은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맺은 횃불 언약에 대하여 언급하게 됩니다. 이전에 창세기 3장 15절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후에 하나님은 여자와 후손의 언약을 합니다. 창세기 9장에서는 홍수로 온 지구가, 온 땅이 물로 덮여지고 오직 노아와 그의 가족만 남게 되는, 그리고 그 후에 무지개 언약을 하나님 하십니다. 그리고 이전에 창세기 12장에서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수많은 자손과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언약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은 이 언약을 반드시 이루겠다고 하는 공식적인 횃불 언약을 다시 한번 체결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장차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역의 구속사역의 예표이면서 십자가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주님을 통하여 우리가 살게 되는 이런 은혜를, 긍휼을, 자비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함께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너의 상속자는 너의 몸에서 날 자라. 4절, 15장 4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너희 자손이 이와 같으리. 4절, 제가 잘못 읽었습니다. 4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너희 상속자가 아니라 너희 몸에서 날 자가 너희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뭇별과 같이 많은 복을 주리라 이런 약속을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 나에게는 지금 자녀조차 없는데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내 처지가 지금 이러지 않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지만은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이가 지금 80세가 넘은 이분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뭇별처럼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는데 그의 몸에서 날 자녀를 통하여 이런 축복을 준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고 모든 사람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이 약속을 하나님 하심에 참으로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도 믿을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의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아브라함은 문제 제기를 합니다. 이제 자식이 없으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후손의 축복은 아마도 자기 종, 나이가 많지만은 나이가 많은 종, 충성된 훌륭한 엘리에셀이 자기 후계자가 될 것이다라는 그 마음속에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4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너희 상속자가 아니라 너희 몸에서 날 자가 너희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너희 몸에서 날 자라는 것은 아브라함을 통하여 또한 애를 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신실하여서 믿기는 하지만은 아브라함이 정말 이 말씀을 믿었다라는 이 자체가 대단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두 가지 약속을 합니다. 5절에 하늘의 뭇별처럼 많은 자손을 너에게 줄 것이다. 7절에 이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리라. 기업을 주리라. 자녀를 주리라. 여전히 하나님은 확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아브라함은 더 이상 의심치 아니하고 믿었습니다. 아무 조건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그냥 신뢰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의롭다라는 것이 아니라 의롭다라고 여겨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요한 이신칭의의 교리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 구원 백성 삼으시고 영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롭다 인정해주는 이 놀라운 교리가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분기 세대의 기업 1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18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너희 자손에게 주노니. 땅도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애굽 강에서 큰 강 유브라데까지. 그리고 19절 21절에 보면 10개의 족속의 명단을 소개하면서 철저하게 이 땅을 하나님께서 너에게, 너희 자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자손과 또한 분깃에 대해서 확인해주는 언약의 기초. 두 번째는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라는 14절 같이 읽습니다. 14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하지 하며 그 후에 너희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13절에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라고 언급하면서 앞으로 있을 역사적인 사실을 예언해 주시면서 약속으로 말씀해 줍니다. 앞으로 있을 무슨 일이 있을까요? 야곱의 아들들. 먼저 요셉을 잃었는데 알고 보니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고 난 사실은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야곱은 가나안의 흉년이 들자 그의 모든 가족을 데리고 요셉의 인도로 말미암아 애굽에 가게 됩니다. 그때 야곱의 가족은 70명이었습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로 있는 동안에는 야곱의 온 가족은 후한 대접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을 알고 있는 동안에는 이렇게 대접을 받았으나 죽고 난 후에는 이제 요셉을 모르는 왕들이 나타나면서 야곱의 모든 가족에 대한 대접은 고사하고 핍박과 종으로 삼아 힘들게 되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 무려 400년 동안 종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읽은 14절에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는데 400년 동안 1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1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너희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너희 자손을 괴롭히니. 얼마나 400년 동안 괴롭힌다는 것은 400년 동안 종살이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언약대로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애굽에서 정확하게 400년을 종살이 합니다. 물론 출애굽은 430년 만에 합니다. 30년이란 세월은 요셉이 총리가 된 30년을 제외한, 그러니까 30년을 포함한 430년 종이 되어서 살았던 기간은 400년. 말씀 그대로 큰 재물을 가지고 바로 앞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10가지 재앙을 일으킵니다. 마지막 10번째 장자를 죽이는 재앙을 통하여 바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기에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속히 가지고 나가라. 그리하여 모세가 인도하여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이 되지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앞으로 있을 이 분명한 일들을 약속하고 있는데 바로 횃불 언약에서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천국 가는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400년 기간 동안 긴 기간 종으로서의 핍박과 많은 박해를 시련을 당하여 하겠지만은 하나님은 너희들이 400년이 되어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어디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것이다. 약속의 땅으로, 약속의 땅 천국을 향하여 우리는 역사 속에 이와 같이 세상에서 핍박과 고난을 당할지라도 지금 이루어질 일들, 천국도 이와 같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인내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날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마지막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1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언약 그리고 뭇별과 기업의 약속을 한 후에 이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한 약속이 바로 횃불 언약입니다. 말 그대로 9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희생 제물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읽은 17절에서는 하나님은 준비한 고기를 짐승을 둘로 쪼개게 하시고 쪼갠 그 사이로 지나갑니다. 무엇이요? 횃불이 지나가는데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장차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죄악을 범한 인류에게 그 형벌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예표로 보여주시는데 동물을 잡아 쪼개서 서로 마주보게 하시고 그 사이에 횃불이 지나간 것, 이것은 횃불 언약이라고 하는데 고대 근동 지역에서 행했던 약속. 그런데 중요한 것은 횃불 언약 맺고 누구라도 서로가 약속을 파기하면 쪼개진 짐승과 같이 처참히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연약하고 이 정말 생명을 바칠 만큼 약속할 만한 그런 능력이 되지 아니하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은 혼자 아브라함과 함께 그 사이를 지나쳐야 하는데 아브라함 관계없이 하나님만 쪼개진 짐승 사이를 지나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오직 인간의 태도 여하에 관계없이 내가 언약을 반드시 이루겠다라는 의지의 표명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자비와 긍휼이십니까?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 놀라운 사랑에 우리는 다시 한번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이 횃불 언약은 저와 여러분의 구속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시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며 우리가 감히 지킬 수 없는 이 약속, 그러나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를 지게 하셨고 그 은혜로 의로 여겨 믿기만 하면 구원받 백성 삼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하나님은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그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확인해 주는 이 말씀. 지금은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지만은 지금 약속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더 보다 보면 우리는 신약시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다 이루어진 것을 보고 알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 미래가 아직 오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아브라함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 믿음인가를 우리는 알게 되면서 그를 하나님은 의로 여겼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애굽의 종이 되어서 400년 만에 약속대로 나올 것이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이건 역시 우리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일들 하나님 약속하실 때에 역사 속에서 천국도 이렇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구원의 약속은 횃불 언약을 통하여 철저하게 하나님의 구속적인 사랑, 인간의 태도 여하에 따라 반드시 이루실 약속을 보여주시는 중요한 횃불 언약이 오늘 창세기 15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의 약속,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다윗의 자손 예수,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이 역사적인 언약의 구속적인 사랑을 우리가 접하면서 오늘도 이 사랑에 감사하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횃불 언약을 맺고 또한 우리 인간에게 지킬